전체 교회발 때문에 이제 다사성서 지역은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렇게 비대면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다사 지역은 못 드리고 있는 형편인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 힘든 것은 여러분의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며, 아, 이제 삼 차 대유행이 되면 백성들의 아픔 또 국민들의 아픔이 너무나 고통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 기도처럼 빨리 백신도 치료제도 그렇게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적막하고 또 가장 초라하고 쓸쓸한 성탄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자기 땅에 오셨고 구원자로 오셨지만 백성 누구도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지금 우리 한국 교회, 아니 전 세계의 교회들이 겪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고 또 신앙이 좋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조차도 부정하고 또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영접하지 않는 모습이 여전히 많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오셨지만 적대하고 또 부정하고 성탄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장, 마태복음 이 장의 내용은 동방 박사들이 찾아오면서부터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동방 박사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메시아를 찾아왔을 때 사람들의 모습, 메시아가 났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그 태도, 태도를 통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성탄을 거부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거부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우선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헤롯이 먼저 등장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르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헤롯은 로마의 인정을 받아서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왕으로서 정치가요, 정치인이요, 권력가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만큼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방박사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났으며 어디 계시냐라고 묻습니다. 본 말씀 칠 절 팔 절이 보면 메시아의 났음 소식에 헤롯은 깜짝 놀랍니다. 그야말로 깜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서는 그 박사들에게 어디서 났는지, 또 만약에 메시아를 만나게 되면 나한테 이야기해달라고, 그리고 나도 경배하러 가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절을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분명히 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돌아오지 않자 그 시기를 주윤해서 두 살 이하의 모든 아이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이 말씀이 완전히 깨지는 말씀. 오히려 예수님이 오신 것이 평화를 만든 것이 아니라 살인이 주어지는, 살인이 저질러지는 그런 성탄의 칼로 공권력이 칼을 휘두르는 엄청난 본색을 드러내는 내용이 바로 헤롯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시대나 정치인들과 권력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나 정치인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지 백성을 위한다거나 진정 낮은 자의 삶으로 평화와 기쁨과 또 생명을 내어놓으면서까지 희생하는 모습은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데 모든 것을 집중하고 혈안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계하고 또 적대하고 심지어 죽여서조차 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모습이 오늘 본 말씀 헤롯의 모습입니다. 결국 이 정치인 헤롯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는 그 순간에도 정치범으로 몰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일종의 살인자가 돼요. 헤롯은 이천 년 전에 정치인을 대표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의 정치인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치인들은 자기의 당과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지 백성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드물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적이 나타나면, 오히려 정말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적이 나타나면 그를 끌어내려서라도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바로 헤롯과 같은 정치인들. 물론 모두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역사를 보면 대부분은 이런 헤롯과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은 또 역사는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사 절에서 육 절에 보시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이 나신 곳이 어디냐, 메시아가 나신 곳이 어디냐라고 물었을 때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이렇게 왕이, 헤롯 왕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에 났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오 절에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곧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너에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미가서의 말씀입니다. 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직업이 뭡니까? 종교인들입니다.
성직자들이며 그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프로, 전문 성직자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끊임없이 예배를 집례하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에 대한 박사들입니다. 신학 박사며 신구약 박사입니다. 신약은 그때 없었기 때문에 응? 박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이 자문, 자문을 구하자 말자 너무나도 당연하게 베들레헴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오차도 없이 주저함도 없이 그건 당연히 베들레헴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하셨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예언한 곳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정말 정확한 대답이었으며 정확한 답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잘 알고 그렇게 늘 예배에 집중하고 백성들의 고통과 백성들의 아픔을 함께 예배로서 제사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중에 그 누구도 베들레헴에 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에 대해서 경배하고 달려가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서 우리 구주가 나셨다라고 찬양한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남에게는, 다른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지가 베들레헴이라는 것을 쪽집게처럼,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쪽집게처럼 가르쳐 주었지만 정작 자신들은 구주 나심을 부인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위선자일 수 있습니다. 타성에 젖어서 종교적 기득권에 익숙해지면서 누구나 주님의 성탄에 무심해지거나 주님을 적대하는 세력으로 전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래된 사람, 신앙에 깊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오랫동안 교회를 위하여 헌신했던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아무리 똑똑하고 성경에 대해서 완벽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저명한 유명한 종교 지도자여도 교만하고 완고해지면 주님을 배척하고 성탄을 거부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복음서, 마태복음에서 요한복음까지를 쭉 읽다 보면 예수님을 가장 힘들게 한 사람이 누구냐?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입니다. 마지막 순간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까지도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율법으로 신성을 모독했다라는 죄를 뒤집어 세우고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는, 처음도 경배하지 않았지만 탄생도 경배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를 죽이는 데까지 앞장선 사람들이 바로 종교인들이었더라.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권력과 손잡고 헤롯과 손잡고 마치 주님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심을 부인하듯이 십자가에 처형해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지만 직업적 종교인들과 유명한 성경 박사들에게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성탄하신 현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권력자들, 또 종교 지도자들, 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성경의 지식에 완벽했던 서기관들, 그들은 주님이 나셨지만 그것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볼 오늘 본 말씀에 여관 주인을 생각해 봅니다. 여관 주인도 성탄을 거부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장, 칠 절에 보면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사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옛날에 한참 유행했던 연극 제목이 빈방 있습니까? 빈방 있습니까? 임신한 마리아가 요셉과 함께 베들레헴에 왔지만 그 누구도 그 누구도 방 한 칸을 내어주지 못했다는 거죠. 여관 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이 없었다기보다는 실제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것은 방이 없다기보다는 만약에 그 여관에 권력자들이나 대제사장들이나 돈 있는 부자가 왔으면 얼른 빈방을 내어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관 주인은 임신하고 출산이 가까워진 여인에게도 빈방을 내어줄 마음이 없었, 없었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철이기 때문에 대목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 당시가 유월절의 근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호적하러 오기도 하고 유월절을 지내고 오기 때문에 값비싼 여관을 여름 한철에 우리가 휴가를 가면 평소의 가격보다 몇 배 이상 지불하지 않습니다. 여관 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벌이에 급급해서, 사업에 급급해서, 돈에 매몰되어서 당장 눈앞에 주님이 오심을, 성탄하실 주님이 내 앞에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는 빈방을 내어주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혹이나 혹이나 우리는 어떤지 너무 분주하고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빈방을 내어줄 만큼 마음의 여유가 없고 신앙의 여유가 없고 주님을 내 가슴에 내 품에 모실 아기 예수를 품을 만큼 여유가 없는 것은 아닌지, 성탄하신 주님께 방 한 칸도 내드리지 못한 박절한 사람이 바로 여관 주인이다. 이제 며칠 후면 주님께서 성탄하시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빈 방을 내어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분주하고 바쁜 일상이고 또 열심히 살긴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주님이 내 마음에 성탄하도록 끊임없이 내 신앙의 방을 내어드리십시오. 그렇다면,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성탄하신 주님이 오셔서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되어 여러분의 삶이 절대 위로와 평강이 넘치게 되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 말씀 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그리스도를 만나러 왔다고 하는 소식을 듣자마자 헤롯과 함께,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던 모든 사람들이, 백성들이 소동했다라고 합니다. 혼란스러웠다는 거예요. 들썩들썩했다라는 것입니다. 좋아서 들썩들썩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 말씀을 들어보면 혼란스러웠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사람들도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것을 별을 따라 오셔서 동방박사들이 메시아가 태어났다라는 것을 전해 들었습니다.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온 예루살렘이 모든 사람들이 소동을 했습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예루살렘 주민들이 예수님의 나심을 들었지만 그냥 소동만 합니다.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불과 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 안 됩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베들레헴은 들어갈 수 없는, 가자 지구에서 들어갈 수가 없지만, 아랍인들이 있어서 들어가는 게 어렵지만 불과 칠 킬로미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베들레헴. 두 시간 정도 가면 넉넉히 갈 수 있습니다. 걸어서. 그런데도 누구 하나 베들레헴에 가서 성탄하신 주님을 뵙고 그분을 경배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왜? 왜 그럴까? 백성들은 맹목적인 대중이기 때문입니다. 요즘도 그렇습니다. 요즘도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도 성탄절이 다가오면 온 세상이, 온 지구촌이 소동을 벌입니다. 가는 곳마다. 필리핀은 이제 여름이잖아요. 사계절이 다 여름이죠. 그죠? 한여름인데도 성탄 트리를 합니다. 두 달 전부터 준비합니다. 저기 아프리카도 뜨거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산타를 기다립니다. 예수의 나심을 기다립니다. 온통 세상이 성탄으로 소동하고 혼란스럽고 또 무지무지 그 성탄에 대해서 즐기는 것 같고 하지만, 소동하지만, 그러나 진심으로 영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성탄 시즌에 이 성탄절에 대해서 소동하지 않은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그를 찬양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맹목적인 다수, 대중의 모습입니다. 많은, 많은 백성들은 너무나도 맹목적이었습니다. 저는 이 시즌에, 이 성탄 시즌에 흔들림 없이 소동에 휘말리지 말고 세상 사람들의 가락에 맞추지 말고 오히려 그 가운데 믿음의 중심을 잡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경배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첫 성탄절에는 정치가든 권력가든 종교인이든 사업가든 온 예루살렘 시민들은 성탄에 대해서 적대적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겉으로는 경배한다고 하지만 정말 성탄하신 주님을 찾아가 진심으로 경배하고 반길 사람은 많지 않더라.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이 한 주간을 더 깊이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오실 때 경배하며 찬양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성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 년 전 첫 성탄 때 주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정치인들과 권력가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사업하는 여관 주인과 예루살렘 시민들은 모두가 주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며 자신들의 이기심이며 또한 진정 이 땅의 메시아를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이 혹독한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서도 예배를 드리는 우리 둥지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오시는 주님을 경배하며 내 마음의 빈방을 내어 그리스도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빈방을 내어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더욱 깊이 깊이 퍼지는 그런 놀라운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